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북면 백둔로 이광호. 문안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품질 느타리 버섯 분야 최우수상.
생명농업의 의미를 되살려 전 국민이 먹거리 주권을 지키는 파수꾼으로서 농업을 되살리고 꿈과 희망을 잊지 않는 농업인이 되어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미래농업 스마트팜 혁신단지 조성으로 스마트팜 농업인 양성과 농업 경쟁력을 향상시키겠습니다.
희망과 행복이 넘쳐나는 가평을 만들어가는 데 힘과 지혜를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2018년 가평군 우수농업인으로 선정되었기에 이에 표창합니다. 2018년 10월 26일 가평군 농업인단체 협의회 회장 이순재.
가평군 농민단체 협의회.
가평군 농업인 한마당 큰잔치 개회를 선언합니다.
평화적인 통일을 위해서 우리 가평 군민도 저희와 함께 노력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빠 가셔야지. 아빠 가시고, 아빠 가시고, 엄마 가시고. 알겠습니다. 준비. 자, 집에 어디신 거예요? 오.
밀착이 되도록 해주세요.